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전북권 뉴스입니다. 이틀째 모든 지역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전북에는 내일까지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늦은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가 고비인데요. 지역마다 강수 변동이 매우 커 순간적인 폭우 피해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안승길 기자, 비 예보 상황 전해주시죠.
네, 현재 전북 대부분 지역에서 빗줄기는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남서쪽에서 긴 비구름대가 유입되며 늦은 밤부터 다시 강해지겠는데요. 전북 모든 지역엔 현재 호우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기상당국은 이번 비가 주말인 내일 밤까지 이어지겠다고 예보했는데요. 예상 강수량은 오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이백 밀리미터 이상입니다. 특히 늦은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시간당 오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오는 곳도 있겠는데요. 실제 어제 순창엔 한 시간에 팔십 밀리미터가 넘는 올해 첫 극한호우가 기록됐습니다. 이번 비의 특징이 길고 좁은 구름띠를 따라 지역마다 강수 변동이 매우 큰 만큼 갑작스런 폭우에 대비해야 합니다. 어제부터 순창엔 삼백삼십 밀리미터, 남원과 고창엔 이백 밀리미터 넘는 많은 비가 왔는데요. 순간적인 폭우로 농경지와 주택 침수, 축사 피해가 반복되거나 하천물이 급격히 불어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한 비로 지반이 약해져 순창과 임실, 정읍, 장수, 남원, 고창, 완주, 전주, 무주, 진안엔 산사태 주의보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밤사이 주변 나무가 기울거나 땅이 울리는 등 전조 증상이 나타나면 산지 주변 주민들은 곧바로 대피하셔야 합니다. 비가 그친 뒤 일요일인 모레부터는 다시 낮 기온이 삼십사 도까지 오르는 등 폭염이 이어지겠고 다음 주 초엔 동부 내륙을 중심으로 곳에 따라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에서 KBS 뉴스 안승길입니다.
한편 이번 비로 전북에서도 주택 침수와 가축 폐사 등이 잇따랐습니다. 특히 삼백 밀리미터 이상 극한 호우가 쏟아진 순창에 피해가 집중됐는데요. 서윤덕 기자의 보도입니다.
주택마당에 흙탕물이 가득합니다. 양수기를 동원하지만 역부족입니다. 비가 그쳤지만 창고벽엔 얼음 무릎 높이까지 물이 차는 적이 남아 있습니다. 이웃과 공무원이 함께 수습하지만 삼 년 만에 또 수해를 겪은 할머니는 울먹입니다.
인자 말랐어요. 인자 그때 물 찬 놈이. 근데 그거 마르기도 전에 또 이런 꼴을 본다 싶어 진짜 그럴 때는 아주 막막했어요. 아주.
다른 주택 두 곳에도 물이 차 소방관들이 세 명을 구조했고 순창과 남원 등지에서 주민 팔십여 명이 체육관 등으로 대피하기도 했습니다.
여기까지 넘어오려고 해서 이렇게 위험해서 갔지요. 여기만 생각나다가 어찌다가 그 조금 자다 왔어요.
양계 농가도 수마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곳곳엔 폐사한 병아리가 젖은 왕겨 속에 묻혀 있습니다. 병아리와 사료값만 수천만 원, 여기에 처리비까지 농민은 망연자실합니다.
처리 비용이 또 많이 들어가고 다시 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농가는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돼버리면은.
시설 농가도 마찬가지. 일대가 물바다가 되면서 떠밀려가던 일 톤 무게 창고를 끈으로 묶어뒀습니다. 비닐하우스 안도 진흙탕으로 변해 기계 장비가 고장나고 수확을 앞둔 상추도 못 쓰게 됐습니다.
또랑처럼 그냥 물이 쫙 쓸고 나가요. 꽉 가보죠. <laughs> 비용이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데요. 고치는데. 답이 없어요. 제가 봐서는.
전북에선 닭과 오리 육만여 마리가 폐사하고 축구장 구십여 개 넓이의 농경지가 침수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 익산시 부송동을 비롯한 여섯 곳에서 전기 공급이 끊기거나 가로수가 넘어지고 하천 산책로 등이 통제되기도 했습니다. KBS 뉴스 서윤덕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가야 고분군 중 하나인 남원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에서 유물이 대거 출토됐습니다. 오, 육 세기 가야 연맹체의 맹주, 대가야의 비밀을 풀어낼 실마리가 기대됩니다. 이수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완만한 능선을 따라 자리한 크고 작은 고분 사십 개. 가야계 고분군 중 유일하게 전북에 있는 유곡리와 두락리 고분군입니다. 지난해 시작한 이십 호와 이십사 호 고분 발굴 조사에서 대가야 최고 지배층의 유물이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켜켜이 쌓은 돌무덤 안에서는 은으로 된 말 재갈과 말띠 꾸미개, 말띠 들이개, 말 안장 등 의장용 말 갖춤새가 완전한 형태로 출토됐습니다. 전북가야 고분에서는 처음으로 은으로 장식된 하트 모양의 말띠 들이개도 확인됐습니다.
말을 탄, 타고 다니는 사람 자체가 지배층 아니면 탈 수가 없는데 그런 말을 거의 뭐 의장용으로 그거를 장식을 하기 위한 그런 유물이면서 이 시기에는 금보다 더 귀한 게 은이라는 그런 말도 있거든요.
이십사 호분에서는 최고 지배층의 제사의식에 쓰이는 원통 모양의 그릇 받침, 통영기대가 두 점 이상 나왔습니다. 묘실이 아닌 무덤 주변에 만든 도랑시설, 이른바 주구에서 출토된 게 특이합니다.
연구자들은 당시 호남 동북부로 진출한 가야 세력과 마한과의 관계를 밝힐 중요한 단서로 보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토착, 마한 연장선상에서 본다면 주구는 토착적인 요소, 통영기대가 나왔는데 그런 것들은 대가야 중심지에서는 주로 무덤 속, 어, 매장 주체 속에 들어가는데 여기는 주구에서 나왔다는 거.
이번 발굴을 계기로 전북 지역 가야사의 독자적 위상과 고고학적 가치가 본격 규명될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수진입니다.
남원시가 보건의료약품과 먹거리 중심의 드론 배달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김제시 새마을회가 폐농약, 폐농약병과 폐농약 봉지를 수거하는 등 환경 정화 사업을 십사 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 이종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원시가 국토교통부와 항공안전기술원의 K드론 배송 고도화 사업을 기반으로 하는 남원형 드론 배송 체계를 구축하고 본격적인 서비스에 나섰습니다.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드론 배송이 가능한 업소 열 곳에서 해당 배달 앱으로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 일요일에 한해 물품을 주문하면 원하는 곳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남원시는 드론 배달 서비스를 통해 운봉 권역의 경우 보건 관련 의약품을, 시내 권역은 먹거리 중심의 물품 배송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도 국산 기술을 적용한 드론을 통해 상용화 기반을 다지고 드론 실증 도시로서의 선도적 역할을 해가겠습니다.
김제시 새마을회가 폐농약병과 폐농약 봉지 수거 등 환경정화 사업을 십사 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김제시 새마을회와 지도자협의회 부녀회 등 열아홉 개 읍면동 새마을회원 백여 명은 김제 시민운동장에 모여 폐농약병과 농약 봉지 등 이십여 톤을 수거해 한국환경공단에 전달했습니다. 새마을회는 환경공단으로부터 지원된 보전금 전액을 취약계층 김장 나누기와 도배장판 교체 사업, 청소년 장학사업 등의 이웃돕기 사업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쓰레기를 수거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 농촌 지역의 환경의식을 높이고 마을 공동체가 함께 실천하는 참여형 환경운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읍농가에서 국산 바나나 품종인 손끝 바나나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정읍시는 정우면의 한 농가가 사 점 오 톤가량의 바나나 수확을 앞두고 있다며 평균 십 도 이상의 온도와 풍부한 일조, 적절한 관수 조건에서 자라 수입산과 비교해도 신선도와 품질 면에서 차별성을 지닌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이종환입니다.
국민연금공단 노동조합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최근까지 공단의 한 지사 직원이 연금 일시금 반환 대상이 아니면서 지급을 요구하는 민원인에게 여러 차례 살해 협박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노조는 해당 민원인이 경찰에 붙잡혀 재판에 넘겨졌지만 직원이 정신적 충격에 시달리고 있다며 악성 민원인에 대한 엄중한 처벌과 청원경찰 배치 등을 정부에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해 연금공단 측은 해당 지사에 청원경찰 배치 예산을 배정하고 피해 직원에게는 법률 지원 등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학수 정읍시장이 휴가 기간에 관용차를 사적으로 이용해 적절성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학수 정읍시장은 지난달 초쯤 평일 오후에 고창에서 골프를 쳤으며 당시 수행원과 운전기사가 탄 관용차를 이용해 골프장을 찾았습니다. 이에 대해 이 시장은 공식 행사 일정 이후 골프 시간을 맞추기 위해 불가피하게 관용차를 이용했다며 휴가 상태에서 관용차를 사용한 것에 대해 부적절했다고 인정했습니다.
작은 변화들을 모아 큰 그룹을 만들고 그것들을 지식산업센터로 그 연구기관들을 기반으로 해서 청년.
도의장과 민주당 원내대표 간 다툼으로 불발됐던 제십이 대 전북도의회 사 기 예산결산 특별위원 선임안이 오늘 수정안으로 통과됐습니다. 전북도의회는 오늘 예결위원 선임안을 단독 의안으로 상정해 찬성 스물여덟 표, 반대 한 표, 기권 네 표로 가결시켰습니다. 수정안에 전북체육회와의 마찰로 문제가 됐던 특정 의원 대신 중진 의원이 추가돼 모두 열한 명의 예결위원이 선임됐습니다. 민주당이 사업 청탁 의혹 등을 받아온 전북도의회 박용근 의원에 대해 제명을 확정했습니다. 민주당 중앙당 윤리심판원은 어제 박 의원에 대한 이의 신청을 수용하지 않고 당사자와 전북도당, 전북도의회 제명 사실을 통보했습니다. 전북도의회 윤리특별위원회는 이번 회기 안에 윤리자문위원회를 열어 의견을 구한 뒤 징계 여부와 수위 등을 결정할 예정입니다. 징계 범위는 주의와 경고, 공개 사과, 출석 정지, 제명 등입니다. 전주시가 정부가 추진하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의 지방비 부담액을 위한 긴급 추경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소비 쿠폰 지급 단일 사업으로 구성됐고 기존 추경 예산보다 천이백칠십육억 원 늘었습니다. 이 추경안이 확정되면서 전주시는 오는 이십일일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오늘 전북도청에서 열린 분산에너지 사업 모델 발표에서 전북 지역 실정에 맞는 특화 사업이 필요하다는 제안이 이어졌습니다. 한국수력원자력은 전북형 스마트시티 에너지 공급 모델을, 엘에스일렉트릭은 새만금의 클라우드 기반의 에너지 저장 장치 플랫폼을 구축하는 방안을 각각 제안했습니다. 전북도는 올해 산업통상자원부의 특화지역 공모 선정을 목표로 전북형 분산에너지 활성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소재를 생산하는 정밀화학기업인 주식회사 지엘켐이 오늘 군산 제이 국가산업단지에서 공장을 준공했습니다. 삼백억 원을 들여 이만여 제곱미터로 규모로 조성한 지엘켐 군산 공장은 앞으로 천연섬유 성분으로 만든 이차전지용 접착제를 생산합니다. 아홉 시 전북권 뉴스 마칩니다.